잘못 맞았어?
잘 맞았어요.
볼스피드 얼마야?
16.
76에 277m. 형이야, 네가 치면서 제일 힘든 데가 어딘데?
어? 네. 나 힘 주는 거야?
응.
요 구간요.
거기까지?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거기서부터 아니면 거기까지 시작.
여기서 시작이에요.
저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부터
응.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응.
최대한 나는 이렇게 내려오려고 그래요. 이런 느낌으로 내려오려고 그래요.
밑으로 시작으로.
이런 느낌으로 내려와서 내려왔잖아요.
응.
그럼 여기서 내가 오른손 바닥을 피면서 눌러주고 팔꿈치는 펴주는 느낌이죠. 이렇게.
보통 일반인들이 그렇게 내려오면은 땅을 칠 것 같잖아, 느낌에. 그러니까 도니까 돌아야지.
자, 여기서 봐봐요. 여기서 내가 이렇게 치면은 내가 이렇게 치잖아요.
땅이지.
종일 형님이 이렇게 쳐요.
아, 동이 그랬어?
이렇게 치면은 뒷땅을 치거나 땅을 쓸어버려요.
응.
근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내가 여기서 하체가 내려왔잖아요.
응.
그럼 샤프트가 서 있죠, 나는.
응, 어.
여기서 들어오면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서 힘을 쓰기 시작하는 구간이에요.
거기서 어떤 손으로?
오른손이죠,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여기서 왼손 잡으면 끌고 오면서 페이스가 열려버리는 거고.
나는 왼손으로 치거든?
그러니까 페이스가 열려버리고, 여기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으로 힘을 눌러줘야 돼요. 바닥으로. 이렇게 눌러줘야지만이, 그래서 여기서 농구하라는 그 느낌으로 여기서 이렇게 눌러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손 그냥 눌러서 또 밀어버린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내 몸은 돌잖아요. 그 자연스럽게 도는 거죠, 이렇게.
하체는 힘 안 줘?
예?
하체 힘 안 줘?
하체 힘은 내가 여기서 들어갈 때 나 같은 경우에 여기 허벅지에다가 안쪽으로 밀어요.
어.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돌면은
방향 저 화면 쪽으로.
그걸 얘를 화면 쪽이 아니라 오른쪽 무릎으로 이렇게 밀죠.
응.
밀면 내가 여기서 꼬임을 발생하면 여기가 꼬임이 엄청 발생돼요.
어.
이 꼬임은 1차적인 힘을 주고, 두 번째는 내가 팔 동작이 내려왔잖아요.
어.
그럼 난 체중 이동을 한 상태에서 얘를 손으로 밀어버리는 거죠, 앞으로.
무조건 니는 힘이 없으면 오른손이네.
그렇죠. 그런데 손을 쓰지 말라는 것보다는 손을 써야 되겠죠. 손을 써야 되는데 내 힘은 나는 여기다 포인트를 많이 줘요.
허벅지에다, 골반에다가.
골반에. 골반에 힘을 먼저 주고, 그 다음 얘는 타이밍에 이제 이 펴주는 힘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왼손의 힘은?
왼손의 힘은 그냥 가는 거죠. 얘가 가는 길에.
왼손의 힘은 네가 봐도 이렇게 막 세게 줘 아니면 살살 줘? 그리고 최대한 천천히 살살 몇 개만 쳐줘봐.
최대한 천천히 잡으려고 그러죠.
근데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아니, 안 찍고 있어.
뭐야? 어우, 미끄러졌어요. 왜 안 가?
센서도 모르고, 센서도 너무 놀라가지고 아니 그거야. <laughs> 지금 이렇게 잘 맞은 거 아니지?
조금 땡겼죠.
땡긴 거.
그러니까 얘가 채가 지금 되게 다 껴있는 느낌이에요.
오늘 첫 시타라 가지고.
얘가 되게 다 껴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아니 근데 잠깐만, 내가 보니까 힘을 팔이 꽉 줘가지고 안 주는 거야?
잡고 있어야 돼. 채는 안 놓칠 정도는 잡고 있어야 되겠죠.
와. 그 네가 중심적으로 비거리 준 건 하체야, 그럼 골반이야?
하체죠, 하체. 나는 하체 위주로 치는 사람이죠, 거의.
하체 위주로.
나는 하체 위주로 공을 치죠. 이걸로 가볼게요.
비거리 한번 써보자고. 하체 위주로, 제대로 하체 위주로 팔에 힘은 안 주고. 좀 이상하네.
아,
300 넘겠는데 이거. <laughs>
잘못, 잘못.
얼마야 지금? 79? 아 근데
아이고야.
보통 일반인들이 치면은 손에 힘, 팔에 힘, 어깨에 힘으로 치잖아. 너는 아까 땅으로 찍는다고.
나는 하체 위주로 많이 치니까요.
채는 그냥 땅으로 찍어버린다. 머리도 안 움직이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팔 동작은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에요. 오른손으로 그냥 이렇게 미는 거죠, 이렇게.
웃기는데.
이렇게 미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얘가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죠.
몸이
나는 오른손으로 이렇게 던져요, 이렇게. 백스윙을 잡았잖아요. 잡은 상태에서 여기서 내려온 상태에서 그냥 던져버려요, 바닥으로.
온 힘을 다 쓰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네.
아니, 팔 동작만 부분 동작으로 봤을 때 이렇게 던지는데 그 반응에 체중 이동을 왼쪽에 실어주는 거죠. 실어주고 눌러주는 거죠. 그래서 공이 잘 맞을 때는 공이 정타에 잘 맞았다는 느낌보다는 아, 내가 체중을 잘 실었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게 싫으면 들어가 놔야 돼, 페이드가 나야 돼.
그건 구질을 자기가 정하는 거죠. 내가 드로우를 칠 건지 페이드를 칠 건지.
그러니까 네가 중심적으로 딱 두 가지만 얘기해주면 하체에 힘을 줘라.
나는 이제 하체 스윙을 하니까 하체 위주로 치는 거고, 하체 위주로 치는 거고, 그리고, 그렇죠.
지금 70 돌아왔네. 그래서 그리스 300 잡아라. 백스윙의 궤도는 그러면은 뭐 그거는
백스윙 들어갈 때 나는 은혁이 누나가 알려준 건데 약간 어깨선으로 들어가려고 그러죠. 왼쪽 얘를,
그러면은 백스윙 돌아가지고 채를 올려가지고 백스윙 멈춰봐 네가. 다야?
그렇죠. 나는 이게 다야.
남들하고 똑같네?
어?
남들하고 똑같아. 아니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아 거의 일반인들하고.
얼만큼 내가, 나도 사람인데요. <laughs> 질문이 이상하잖아. <laughs> 나도 사람인데.
아니 그 백스윙도 똑같아.
나도 사람인데 이렇게 들어가죠.
똑같은데 왜 그러냐.
근데 이게 백스윙을 들어갈 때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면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렇지.
그죠? 근데 나는 여기서 얘를 잡아놨잖아요. 얘가 못 돌아가. 얘만 돌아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보다 많이 돌지도 않아.
그렇죠. 예전에는 백스윙이 이렇게 들어갔었어요.
그런 사람들 많아.
그래, 이렇게 들어갔었는데 요즘에는 내가 이게 불필요하다고 생각해 이렇게 들어가지.
아니 그러면 네가 백스윙 완료가 막 백스윙 풀이라고 생각해봐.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해봐. 스톱 해봐.
나는 지금 요렇게 막,
그게 다야? 느끼면은?
에어컨 좀 틀죠. 아, 더워라.
아니 그게 웃긴 게 그러면 백스윙도 똑같아 똑같아 하는데 하체를 더 상하체를 더 꼬으냐 그거네.
그렇죠. 꼬임을 못 느끼잖아요. 꼬임을 느낄 수 있으면 더 낫겠죠.
자, 300만 쳐보자.
한번 쳐볼까요? 느낌이 있을지. 아이고야. 못 가요. 드로우를 걸었어야 되는데 드로우가 안 걸렸어.
야, 이거 이래서 되겠는데?
그냥 밀려나갔어요, 이번에 건.
가서 지금 297이야. 12.
여기서 드로우가 걸렸으면 넘어갔을 건데.
지금 치는 것도 네가 얘기한 거랑 똑같이 그거밖에 안 하지?
그렇죠. 그 대신 나는 체력을 더 실어주려고 그러죠, 이쪽으로. 아이고. 근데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왜 이렇게 해서 하려고.
편집할 거잖아.
다 하지. 50밖에 안 남아.
아, 이거 참.
그리고 우리 부모는 290 가서 또 환장을 해.
멋있나. 와.
잘 맞을 것 같아.
와. 다 맞았다, 이거. 소리 다르다. 야, 캐리가, 야.
안 돼요.
어휴, 씨, 선 넘었다. 쟤도 지금 챌린지야. 300 넘기고 싶어, 지금.
아이씨.
너 300 넘기고 싶지?
근데 탄도가
의지 생겼어. 300 넘기고 싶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살짝 설 맞은 것 같은데? 살짝 설 맞은 것 같아. 이거 소리가 설 맞은 것 같은데? 이게 넘는 거 아니야, 또? 와, 이게.
이게 한계인갑다, 씨.
아니야.
그러면
옆구리로 한번 더 때려봐봐. 오른쪽 옆구리로.
이건 됐다. 300 넘었다, 이거. 300 넘었다, 이거 무조건.
안 갈 것 같아요.
넘어갔어, 넘었어, 넘었어. 이거 항해인가?
82가 나와야 되는데 82가 안 나오노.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끝.
더 낮게.
이거 넘었다. 이거 넘었다. 이거 무조건 넘었다. 이거 무조건 넘었다. 이거 무조건 넘었어. 캐리가
에이, 안 간다.
80 넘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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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
아, 3.
100자에 갔네. 100자에.